안녕하십니까. 여러분과의 소중한 인연을 만들어가고 싶은 와이티카의 이동준 매니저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연비, 가성비, 옵션, 거주성 뭐 하나 빠지는 것 없는 패밀리 세단 준비했습니다. K8 하이브리드 시그니처입니다. K8 하이브리드 연비 좋은 건 다들 아실 텐데요. 이 차량 가장 높은 등급인 시그니처 등급에 선택할 수 있는 옵션 전부 추가했습니다. 완전 풀옵션 차량이고요. 게다가 주행거리도 12,000km 밖에 주행하지 않은 완전 신차급입니다. 이런 차량 하나 구매하시면 10년은 거뜬하실 거예요. 저희 와이티카는 언제나 전국 최저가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제원 설명드리겠습니다. 2022년 10월에 등록한 2023년식 주행거리 12,400, 당연히 엔진, 미션, 일반 부품까지 제조사 보증 가능하고요. 추가 옵션으로는 컴포트, 드라이브 와이즈, 메리디안 프리미엄 사운드, 전자제어 서스펜션, HUD 팩, 스마트 커넥트까지 총 600만원이 추가된 차량입니다. 신차 출고가는 무려 5,243만원입니다. 판매 가격은 저희가 저렴하게 3,000 나중에 알려드리겠습니다. 풀옵션에 주행거리 짧은 이 좋은 차량, 아쉬운 점이 하나 있습니다. 단순 교환 부위가 있는데요. 이쪽 조수석 휀더 부위, 그리고 조수석 앞도어, 이렇게 두 군데 단순 교환이 있습니다. 예상하건대 이쪽 부분을 살짝 긁으셨던 것 같아요. 볼트 체결식 부위로 지금 이렇게 깔끔하게 교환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운행하시는 데는 전혀 지장 없을 겁니다. 완전 무사고였다면 이 가격이 나올 수 없겠죠? 이런 부분을 감안해서 저희가 저렴하게 준비할 수 있었습니다. 전면부 컨디션 먼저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스톤 칩 없이 깔끔한 상태 보여지고 있고요. 본네트 부분도 마찬가지로 깨끗한 모습 유지하고 있습니다. 시그니처 등급이기 때문에 순차 전등 turn signal 들어가 있고요. 아래쪽에 웰컴 라이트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앞범퍼 아랫라인까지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그릴 부분 깨끗합니다. 전방 카메라 확인되고 있고요. 저희 와이티카는 투명한 거래를 위해서 번호판 항상 공개하고 있습니다. 반대쪽 헤드램프 마찬가지로 흠집이나 깨짐 없고요. 아래쪽에 방향지시등 부분도 깨끗한 모습입니다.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서 컨디션 체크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측면부에 나와 있는데요. 저는 K8의 이 스포티한 옆라인 정말 좋아합니다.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있어서 그 스포티함 배가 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컨디션 체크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론트 휀더 깨끗한 모습 유지하고 있고요. 시그니처 등급이기 때문에 18인치 하이브리드 전용 휠 들어가 있습니다. 휠 컨디션 깨끗하고요. 타이어 트레드 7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사이드미러 리피터 깨끗하고요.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확인되고 있습니다. 앞도어 창문 마찬가지로 깨끗한 모습이고요. 뒷도어 쿼터 패널 라인까지 문콕 없이 깨끗한 모습 유지하고 있습니다. 뒤쪽 휠 부분에도 주차 흠집 없고요. 타이어 tread 동일하게 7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후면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후면 유리 스톤 칩 없이 깨끗하고요. 트렁크 lid, 범퍼 라인 전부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범퍼 아랫부분까지도 사용감 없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이 일자로 뻗은 이쁜 리어 램프 디테일이 정말 이쁜데요. 흠집이나 깨짐 없는 깨끗한 모습 유지하고 있습니다. 반대쪽 램프도 깨짐 없이 깔끔하고요. 아래쪽 범퍼 라인도 흠집 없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쪽에는 하이브리드 차량임을 표시하는 엠블럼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부드럽게 잘 열리는 모습이고요. 트렁크 안쪽을 보시면 K8답게 넓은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좋은 매트까지 깔아놓으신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래쪽을 열게 되면 넓은 수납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안쪽에 타이어 리페어 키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가니쉬 부분에도 작은 흠집마저 보이지 않는 깨끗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컨디션 정말 좋은데요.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쿼터 패널 부분 깔끔하고요. 뒷바퀴 휠 부분에도 주차 흠집 하나도 없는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타이어 tread 동일하게 70% 남아있고요. 뒷도어, 창문, 앞도어도 흠잡을 데 없이 깨끗한 모습 유지하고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사이드미러 리피터도 깨짐이나 흠집 없고요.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확인되고 있습니다. 프론트 휀더 부분에도 흠집 없고요. 앞바퀴 휠 부분도 주차 흠집 하나도 보이지 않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타이어 tread 네 바퀴 모두 동일하게 70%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90만원짜리 추가 옵션 전자제어 서스펜션까지 추가되어 있는데요. 이 전자제어 서스펜션을 탑재하시면 차원이 다른 승차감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이미 구매하셨던 분들의 평가가 엄청나게 좋습니다. 실내로 들어가시겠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를 탑재한 덕에 더욱더 좋은 개방감과 넓은 공간감을 느껴지게 하는데요. 컨디션 체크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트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시그니처 등급이기 때문에 나파 퀼팅 가죽 적용되어 있고요. 정말 고급스러운 모습입니다. 사용감마저 보이지 않는 깨끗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고요. 시그니처 등급에만 있는 옷걸이형 헤드레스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거 있으시면 정말 편하실 것 같습니다. 도어 트림에는 80만원짜리 추가 옵션 메리디안 프리미엄 사운드를 탑재하고 있어서 14개의 스피커와 외장 앰프로 더욱더 풍부한 음질 즐기실 수 있습니다. 도어 트림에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내장재가 정말 고급스러운 모습입니다. 지금 햇빛이 많이 비치는데요. Sunshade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 버튼은 Relaxing Comfort 시트입니다. 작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2열 에어 벤트 적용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양쪽으로 C포트 충전 단자 적용되어 있습니다. Armrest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미디어 조작 버튼 보여지고 있고요. 양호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수납 공간 깨끗하게 잘 유지되고 있고요. 이쪽을 누르시면 2구 컵홀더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운전석으로 넘어가 보시죠. 운전석에 앉아보니 예쁜 ambient light와 초코 브라운의 고급스러운 이미지가 먼저 눈에 띄는데요. 컨디션 체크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수석 시트 컨디션 매우 좋습니다. 사용감마저 보이지 않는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아까 보셨던 walk-in 시트 작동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음 없이 부드럽게 잘 작동되는 모습입니다. 메리디안 프리미엄 사운드를 적용해서 이 양쪽에도 트위터 스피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70만원짜리 추가 옵션 컴포트를 추가해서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내장재 또한 매우 고급스럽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핸들 컨디션 사용감 없이 매우 양호하고요. 전동 telescopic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80만원짜리 추가 옵션 드라이브 와이즈를 추가해서 smart cruise control까지 가능합니다. 터치식 LED room lamp 적용되어 있고요. 이쪽을 보시면 스마트 커넥트 옵션을 추가해서 빌트인 캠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후면 커튼 버튼이고요. 작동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드럽게 이음 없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썬루프 한번 닫아보겠습니다. 12.3인치 디스플레이, 12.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 일체형으로 이어져서 정말 이쁘네요. 12.3인치 슈퍼비전 클러스터 깨끗한 화면으로 잘 나오고 있고요. 정확한 주행거리 12,439km 주행한 차량입니다. 후측방 카메라 작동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오른쪽 모두 깨끗한 화질로 잘 나오고 있고요. 위쪽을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12.3인치 내비게이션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는데요. 후방 카메라 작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깔끔한 화질로 잘 나오고 있고요. Around view까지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핸들을 움직이면 가이드라인까지 나오는 모습입니다. 이 버튼을 누르시면 3D로 연출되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터치식 공조기 버튼 확인되고 있고요. 이 버튼을 누르시면 미디어 조작 버튼으로 넘어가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래쪽 내장재 부분도 정말 깨끗한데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 들어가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around view, auto hold, 주차 센서 버튼이 있고요. 기어 노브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열선 통풍, 열선 핸들 버튼도 잘 작동되는 모습입니다. Armrest 부분도 팔이 닿는 부분인데도 매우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는데요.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스마트키 2개에 디지털키까지 총 3개 제가 갖고 있습니다.
외관과 실내 모습 모두 정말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데요. 가장 궁금하실 가격 오픈하러 나가보겠습니다. 오늘 보신 신차급 K8 하이브리드 시그니처 등급에 12,000km 밖에 주행하지 않은 2022년 등록 23년식 신차 출고가 무려 5,243만원, 판매 가격은 놀라지 마세요. 3,590만원입니다. 어떠세요? 이 정도 가격이면 정말 만족스럽지 않으세요? 전화가 빗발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영상 보시고 이 차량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빨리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과의 소중한 인연을 만들어가고 싶은 와이티카의 이동준 매니저였습니다.